스케치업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HP 2025 빅터스 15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이 바로 여러분의 작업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강력한 13세대 인텔 i7 프로세서와 15인치 대화면이 만나 빠른 렌더링과 부드러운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지포스 RTX 4060 그래픽 카드 덕분에 3D 모델링과 렌더링이 훨씬 수월해지고 복잡한 작업도 끊김없이 처리할 수 있어 창작 활동이 한층 자유로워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갖춘 이 노트북은 스케치업 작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디자인 프로젝트에 최적화되어 있어 창작자와 전문가 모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이 뛰어난 성능과 휴대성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